구월 이렇게 바람도 선선하고 햇빛은 더 좋은데 그렇게 많이 덥지 않고 팔월처럼 저는 좋아요. 햇빛이 좋고 바람이 선선하고 하니까 온도가 이 우리 나이에 딱 좋습니다. 추우면 또 힘들고. 말씀이 어제, 어제부터죠? 어제부터 스바냐예요. 스바냐. 빨리빨리 지나가. 요한계시록 하다가 스가랴 시편 하다가 스가랴 하다가 뭐 데살로니가 아유 막 짧은 말씀 편들이 계속 지나가는데 스바냐 스바냐 선지자에게 이제 주신 하나님의 말씀 언제 주셨냐면 요시야 시대, 요시야 왕 여덟 살에 여덟 살에 왕이 된 유명한 주일학교 애들 막 노래 많이 부르고 멋진 요시야 시대 때인데 이때 이제 스바냐 선지자에게 왕손이에요. 히스기야의 현손이라고 하니까 이제 주신 말씀인데 뭐를 말씀하시냐면 굉장히 공포스럽습니다. 좋은데 난 지금 구월이라 좋은데 다른 걸 다 떠나서 하나님이 주신 자연이 너무 감사하고 또 성경 읽기 좋고 기도하기 좋은 계절이 와서 너무너무 좋은데 하나님 말씀은 어제부터 좀 공포스러운 말씀을 주십니다. 무시무시해요. 내가 사람과 짐승을 진멸하겠다. 또 공중의 새와 바다의 고기와 악인들, 거치게 하는 것들, 내가 사람을 땅, 땅 위에서 멸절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살아있는 것들을 다 정리하겠다는 거예요. 멸절이라는 것, 없애겠다는 거죠. 멸망시키고 딱 끊어버리겠다. 하나님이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거죠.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바알 숭배하고 말감 숭배하고, 말감, 그 암몬 애들이 말감 숭방에 숭배했죠. 바알은 그 비의 신이라고 그래가지고 아세라와 같이 풍요를 주는 가나안의 블레셋 이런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뭐 예전부터 믿던 그런 신이고, 다 이게 우상 숭배하는 자를 정리하겠다, 멸절하겠다. 여호와를 찾지도 않고 구하지도 아니하는 자들 멸절하리라. 하나님이 심판하시겠다고 하십니다. 심판의 말씀이, 그리고 이제 권력을 가진 자들, 방백들과 왕자들한테 이들을 다 심판하겠다, 다 벌하겠다. 그리고 은을 거래하는 상인들 있죠. 상인들, 돈 많이 버는 상인들, 나도 상인인데 많이 벌진 않아요. 그래서 이들을 다 어떻게 하냐면 이 이들이 다 여호와 하나님보다 나보다 우상 숭배하고 거래하는 사람들은 돈을 숭배하겠죠. 그래서 여호와의 날 내가 멸절하겠다. 어떻게까지 할 거냐면 등불을 들고 두루두루 찾아서 샅샅이 구석구석 감추어진 데 어두운 데 다 찾아서 전부 다 벌하겠다. 그러니까 농사도 포도원을 망하겠다고 하니까 농사도 못 지게 하겠다. 하나님이 갑자기 멸망을 말씀을 하십니다. 데살로니가 전후서를 보면은 환난당하는 자들에게 계속 사랑의 편지, 힘내야 해, 굳건해야 해, 내가 함께 할 거야, 내가 힘 줄 거야, 버텨야 돼 이래놓고는 이제 막 이제, 이제 시대가 악할 때 요시야 임금이 그 성전개혁하고 막 개혁의 바람을 일으킬 때 굉장히 악했었잖아요. 말씀을 읽는 자가 하나도 없었다. 그때 뭐 성전에서 겨우 수리하다가 말씀만 두루마리가 나온 거, 말씀이 완전히 사라지던 시대에 책이 없었던 거예요. 모세가 받았던 하나님 말씀이. 우리는 지금 널린 게 성경이지만 널려 있어도 보지 않는 사람들도 많고, 근데 그때는 그래서 그것도 안 보니까 선지자를 보내서 레이마로 하나님이 명령을 성령께서 성령을 통해서 주셨던 거죠. 내가 다 하겠다. 왜 하나님 이렇게 하실까요? 왜? 오늘 말씀은 십사 절, 일 장 십사 절인데 여호와의 큰 날이 가깝도다. 큰 날이 심판의 날입니다. 큰 날은 심판의 날인데 그냥 심판하는 날이 아니라 어마어마하게 정리가 완전히 뭐까지? 해, 달, 별까지 지구 전체가 존재하는 것 자체가 사라지는 걸 말하는 거예요. 심판이. 그런데 가깝고도 빠르도다. 그날은 분노의 날이요 환난과 고통의 날이요 황폐와 패망의 날이요 캄캄하고 어두운 날이요 구름과 흑암의 날이요. 캄캄하고 다 망하고 다 망하고 나팔을 불러 경고한다. 경고하겠대. 하나님이 지금 큰 소리로 계속 경고하시는 거예요. 지금 말하는 건 뭐냐면 지금 아직 심판은 안 왔지만 이럴 거야. 이렇게 될 거야. 그날 용사가 거기서 심히 슬피 우, 용사가 왜 울까요? 용사인데, 용사 얼마나 용감한데 싸움도 잘하고 뭐 용사들은 두려울 게 없는 게 이미 훈련된 자들인데도 싸울 용사가 힘이, 용사의 힘이 무력하게 된다는 거잖아요. 싸울 수도 없는 하나님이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이 하시겠다는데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 성령 하나님, 아들 예수님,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이거 행하시겠다는 거예요. 왜? 나 여호와께 범죄하였음이라.
어, 너무 무시무시한 말씀 많아요. 고난을 내려 맹인같이 만들, 니네 맹인처럼 만들 거야. 흑암에 다니면 맹인이나 뭐 눈 뜬 자나 뭐 눈을 안 뜬 자나 흑암 속에서는 다 맹인이죠. 피가 쏟아지고 살은 분토가 살이 막 찢긴다는, 막 좀 두렵게 좀 무섭게 말씀하십니다. 근데 하나님의 분노하시기냐, 내가 분노할 거야. 아무도 건지지 못할 거야. 여호와의 질투의 불에 삼켜지리니, 불같은 불은 무섭죠. 무섭잖아요. 그 노래 산불 났을 때 보면 무섭게 타고 넘어가니까 불에 삼켜지린 질투가 그렇게 불처럼 일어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질투하신다. 왜? 우상을 숭배하니까. 내가 만들었는데, 내가 사랑하는데 하나님을 안 봐. 이게 지금 심판을 우리가 참 살면서 크고 작은 심판을 계속 당해요. 어떤 심판이냐면 이제 물질의 심판을 받아서 고난이 오기도 하고, 질병이 와서 심판을 맛보는 거예요. 작은 심판을. 고난이, 질병 때문에도 오고, 자녀가 또 아프게 할 때, 자녀가 또 아플 때, 이런 고난이 막 오고, 저도 그랬던 것 같습니다. 어, 뭐 내가 다쳐서, 몸을 또 다쳐서 아플 때, 또 잘 나가던 사업이 또 훅 가라앉을 때, 또 어딘가에서 누군가 나를 배신할 때, 또 가정 안에서 또 무슨 뭐 이런 티격태격 뭐 이런 감정에 격해져서 나오는 이런 심판들, 그래서 또 훅 또 쓰러지고 깨지고 넘어지고, 이런 심판들이 인생에 있어서 계속 다가와요. 규칙적으로 또는 종종 불규칙적으로, 뭐 날짜를 정해놓는 건 아니지만, 왜 심판을 하나님이 주실까? 하나님 바라보게 하려고 하시려고 그러시는 거겠죠. 심판이 올 때 그게 경고예요. 지금처럼 하나님이 경고하는 거예요. 어, 심판이 오면, 저도 그때 병원에 이제 그 심하게, 그래서 너무너무 심하게 아플 때 이제 병원에 혼자 병실에 있는데 춥고 차갑고, 병상은 참 이렇게 차갑습니다. 차갑고 외롭고, 하나님이 그 가운데다 그냥 밀어 넣으신 거예요. 밀어 넣으시면 왜 하나님 나한테 왜 이래요? 뭐 이렇게도 해보죠 이제. 근데 어떻게 할 방법이 없으니까. 근데 병원에서도 별다른 방법이 없어. 너무 차가운 <laughs> 침대에서 병원 의지한다, 의사 의지한다 하는데 거기서도 별 방법이 없는 거예요. 나름 뭔가 해보긴 하는데 차도가 없어요. 그때 이제 완전히 바닥에 떨어져 절망. 그 다음에 또 이제 죽음까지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아, 얼만큼 안 남았겠구나. 또 이렇게 사느니 뭐 그런 정도까지. 그렇게 되면 사람이 그게 이제 심판의 상황이에요. 두렵죠? 그럼 이제 하나님 찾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 전에 조금씩 심판이 올 때는 내가 내 힘으로 뭔가를 해보려고 해요. 그나마 병도 내가 뭐 고쳐보려고 여기도 가보고 뭣도 해보고 뭣도 먹어보고 막 하지만 내가 내 힘으로 뭐 작은 심판에는 내 힘으로 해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작은 심판 때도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돼요. 모일지어다, 수치를 모르는 백성아 모일지어다, 모일지어다, 모이라는 하나님 앞으로 오라는 거예요. 근데 안 가는 거예요. 심판 때. 그래도 그나마 좀 가죠. 그런데 가. 갔다가 또 살만하면 또 <laughs> 잘 안 가. 말씀대로 잘 순종 안 해요. 매일 말씀 볼게요. 말씀에 순종할게요. 사람 사랑할게요. 이래놓고 또 살만하면 또 미워하고 정죄하고 막, 막 큰 소리 치고 막 왜 나한테 이래요. 또 뭐 이러다가 또 심판이 뭐 하나 오면 또 깨갱하고 엎드려가지고 계속 경고가 오고 그러다가 이런 것들이 정말 제대로 회개를 하고 하나님 앞에 내가 이건 아니구나. 사랑을 많이 예수님의 구원에 십자가 구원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아서 이렇게 살 수 있는 생명이 아파도 너무 감사한 삶이고 생명인데 이게 그냥 나 중심적으로 내가 있는 뭐라 그럴까 이기적으로 나만 묵상하다 보니까 내 가족, 내, 내 안에서 내 울타리 안에서만 그냥 이기적으로 말씀도 뭐 말씀보다도 묵상 말씀도 내 쪽으로 향해서 내, 내 마음대로 하다 보니까 하나님을 하나님의 사랑에 깊이 들어가지를 못해요. 그래서 하나님이 때때로 이렇게 심판을 주시나 봐요. 근데 정말 바닥에 이제 내려갔을 때, 아, 하나님하고 나하고 단둘이, 그때는 정말 하나님 그래서 심판을 주시는 것 같아요. 그런 심판. 아무도 소용없고 아무도 필요 없고 그럴 때 하나님하고 나하고 단둘이 이제 다이렉트로 단독 드리블 일 대일로 웃고 즐거울 때 만나는 게 아니라 그냥 너무 괴롭고 힘들고 눈물 날 때 하나님 만나는 거예요. 맞습니다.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그때 이제 말씀이 보이고 말씀이 그때 생명이 되고 내가 다 없어도 좋다. 그런 생각을 그때 하게 됩니다. 다 필요 없어. 아파도 괜찮아. 재산 없어도 돼. 아무도 내 옆에 없어도 돼. 하나님만 계시면 돼. 하나님 말씀만 보면 돼, 나는. 그러면 말씀이 그냥 머릿속 쏙쏙 들어온 온 영, 온 혼 안으로 다 들어와가지고 어떻게 되냐면 말씀이 <laughs> 너무 좋은 거예요. 난 말씀만 있어도 살겠다. 하나님 그걸 원하세요. 정말. 그러면 이 너무 좋습니다. 이건 해봐야 알아요. 해봐야. 내 오늘 이십이 장 일 절에 수치를 모르는 백성아. 아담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하와랑 그리고 둘이 보이지 않는 막이 생겨서 부끄러워서 옷을 찾았잖아요. 나뭇잎으로 가리고. 부끄러움, 수치. 수치는 들키고 싶지 않은 부분을 들, 그 왜 들키고 싶, 하나님하고 일 대일로 있는데 뭐가 자꾸 가려. 죄가 가리고 뭐 이렇게 내 하고 싶은 대로 자기중심적으로 하고 싶은 거가 자꾸 막을 쌓으니까 하나님하고 멀어지게 되고, 그래서 이제 뭔가 이렇게 들춰내서 한번 보려고 이러면 막 부끄러워서 막 수치. 그런데 자기중심적으로 있는 사람들은 또 수치를 몰라. 모르니까 막 난리를 내는 거예요. 그냥 살만해가지고. 모른다고 하는 거야. 하나님 왜 몰라. 니네 모른다. 근데 그래도 모여라. 사랑한다는 거예요. 너희에게 이 진노가 내리기 전에, 여호와의 분노의 날이 너희에게 이르기 전에 수치를 모르는 백성아, 마음에 안 들어. 근데도 모이라는 거야. 경고하는 거예요. 큰 심판, 제대로 된 심판, 죽음의 심판, 멸망의 심판, 지옥에 가는 심판이 오기 전에 내가 이렇게 얘기할 때 와, 와서 뭐해? 예배드려. 여호와를 찾으며 공의와 겸손을 구하라. 하나님의 공의, 공의론, 하나님의 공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의 은혜를 입으면, 힘 입으면 모두가 다 구원받는다는, 모두가 다 그런 공의, 겸손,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거, 말씀 앞에 순종하는 거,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는 겸손, 너희가 혹시 여호와의 분노의 날에 숨김을 얻으리라. 이게 하나님의 사랑의 메시지예요. 사랑의 메시지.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고 어, 작은 심판, 크고 작은 심판 앞에 정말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듣고 분노의 날에 숨김을 얻을, 얻는 게 뭐냐면, 말씀 보고 나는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오늘 또 하나님 의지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